자기보다 돈 잘 버는 와이프 덕분에 가정주부가 된 남자. 와이프가 애들 데리고 친정에 가기로 하면서 모처럼 자유시간을 갖게 됩니다. 놀아본 놈이 논다고 가정에 헌신만 하던 남자는 귀한 시간을 제대로 활용 못합니다. 그러다 문득 생각난 불알 친구 마크 월버그. 파티광인 마크의 캠프에 동행하기로 합니다. 자연주의 캠핑장이라 화장실이 없습니다. 양동이 하나 들고 사막 한가운데서 응가를 하는데 귀여운 고양이 한 마리가 앵깁니다. 귀엽다고 쓰다듬었는데 알고 보니 퓨마 새끼였습니다. 응가를 끊고 미친 듯이 도망칩니다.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맞짱을 뜨기로 합니다. 얼떨결에 진정제 맞고 차분해진 퓨마. 약기운이 이렇게 빨리 돌 수 있냐. 이런 영화에선 의미 없는 물음입니다. 순식간에 캠프의 영웅이 됩니다. 열기가 고조되는 와중에 누군가 찾아옵니다. 알고 봤더니 빚쟁이였던 마크. 사채업자가 캠프장을 쑥대밭을 만들어버리고 두 남자는 힘을 합쳐 서로가 벌려놓은 일들을 수습하러 떠납니다. 아까 퓨마 나온 장면 이후부터 일 점 오 배속 재생을 추천하는 영화 미타임이었습니다.